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이 이달 18일부터 24일까지 2024년 하반기 적극행정 우수사례 선정과 우수공무원 선발을 위한 온라인 투표를 실시합니다. 투표 대상은 강진군청 전 부서에서 제출한 적극행정 우수사례 9건이며 12월 중 적극행정위원회 심사 점수를 합산해 최종 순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투표 참여는 소통24 홈페이지 정책참여 국민심사 게시판에서 2024년 하반기 강진군 적극행정 우수사례 국민투표를 클릭해 총 3건을 선정하면 됩니다. 군은 적극행정을 통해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 우수 공무원을 선발해 인사상 혜택을 부여, 확실한 성과 보상으로 공직사회 전반에 적극행정 문화를 확산할 계획입니다. 강진원 강진군수는 적극적으로 일하는 공직문화 조성을 위해 국민 의견을 반영하고 공정한 심사를 통해 국민들이 공감하고 체감할 수 있는 우수 사례를 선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